포장한데?
엄청 늦게 들어야 돼, 머리 이렇게. 이렇게 하자는 거 아니야.
원래 저래?
이 정도면.
<laughs> 죽겠는데 저
아니,
근데 요즘 날씨가 막 춥진 않아서.
밤에? 그러니까
마음에 안 드는데 자기가 매형이라서 말 못하는 거야.
아니야. 근데 이 정도.
내가 아침 8시에 김윤아네랑 통화했거든?
햇볕이면 더웠겠다. 땀 났겠다.
어, 오늘 딱 좋다, 야.
지금 딱 해야지.
어, 오늘 딱 요 정도 날씨인 것 같은데, 계속?
그늘이 있어서 딱 좋은데요?
어?
아, 김윤아는 진짜.
여기다 타프도 이렇게 칠까?
근데 고기 모자랄 것 같은데, 여기서 얼마 정도 버나?
먹을 거 많아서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칼국수도 있고.
어, 그래?
아니야.
아니야? 얼마?
우리 집 몰라, 우리 집?
아, 그래?
고기가 너무 적을 것 같은데?
여기다가
살림을 다 해서 집만 없어, 집만.
<laughs> 집도 있잖아.
우리 아들은 응?
집도 있잖아.
이런 집 말고.
와.
응? 제가 죽을 닮아서 저럴까?
박상철이래잖아. <laughs> 리틀 박상철이래잖아.
와.
제가 글로 갔네.
아, 일로, 일로. 아, 이거 딱
멋있지? 폼나지?
와. 와, 천안 바로 유튜브 해야 되겠는데?
예? 돈을 얼마를 썼겠니?
<laughs>
택배가 매일매일 와. 아직도 끊임없이 와.
너무 높이 올려서 뭐 안 되네.
매일매일 택배야.
처남이 지금 가장 행복할 시기거든요, 인생에서. <laughs>
그 말은 곧 너는
아니요. 저는 이제 완숙기에 접어든 거고.
<laughs>
<laughs> 4명. 4명, 와.
USB로도 되는 거야, 그거? 큰 거?
보조 배터리도 있고, 보조 배터리도.
보조 배터리 뭐 한 3만짜리면 웬만하면 다 쓰잖아. 엄마나 드려.
응.
먹어봐. 대충 됐어. 됐어, 됐어.
푹 한다. 푹 한다. 아뜨.
아,
구멍 쓸 거야?
아니, 혹시 모르니까.
야구 4명이서 잡고 이제 4명이서 캠핑 가서 우리 어차피 못 가니까 여기서 야구 풀고 <laughs> 여기서 응원하면서.
오빠 저기서 페퍼론치노 좀 갖다 줄래?
아, 그러면은
아, 그거를 한꺼번에 다 이렇게 까놓으면 너무 못생기잖아.
정중하게 부탁해야지 자기야. 그렇게 짜증부터 내면 안 돼. 다시 해봐.
아니. 자, 그리고 가서 조개 갖고 와.
뭐라고?
조개.
한 번에 얘기해 줄래?
자, 나는 또 이렇게 벗고.
그만!
됐어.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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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우 스탑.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나는 이렇게 입고 밖에다 입고 이렇게 왔거든.
그래. 여러 개를 갖고 왔었는데 우리가 그 산에 평일에
자기 뭐 또 가져올 거 있으면 얘기해. 지금 없지?
아.
나 개인 자유시간 좀 가질게.
아.
보자.
2분 줄게.
우리 웬만한 거 다 했어.
어씨, 정말 햇빛이 너무 난다.
그냥 놀러 가면은 의자 모자 이렇게 하나씩 사, 의자를. 그리고 나 줘 그냥.
애들이? 애들이?
<laughs> 그래서 의자가 내가 낀 거야.
참가비가 의자구나.
<laughs> 약간.
참가비구나.
완전
꺼졌어.
여기다 하면 될 것 같아.
그가 제일 잘 팔리고 있대.
사이다를
그걸 사가지고 이제 중고차 있잖아.
타다 사업이 끝나서
아주 좀 저렴한 거.
아, 그거 맞아 하시고.
자, 아이고, 감사합니다. 오늘 아주 즐겁네.
아, 뼈가 저기 있어야 되구나.
해도 다시 죽고.
그거 김치인데?
간장도 있는데.
그러니까 근데 그 바지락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어.
외부 사람들한테 옛날에 내가 있을 때는, 내가 단장할 때는 이제 외부 하면 돈 그렇게 해가지고
아빠도 드론 가져오지.
학교에다 장학금 줬지.
드론 이거 알지?
그건 2명을 줬어, 장학금을.
뭐 먹고 나서 배부르다니까.
또 병원 남겨놓고 너네들 아빠가 이동갈비 사주려고 그랬더니 안 왔어.
물티슈.
아?
<laughs> 조서방이 즉각 반응을 해가지고 이리 와.
<laughs> 네네네네.
앉아, 오빠 앉아.
들어와.
네. 이거까지 이제 치워야지 제 일이 또 끝나는 거야.
아니야, 가지고 있어. 언제 또 쓸지 몰라.
아, 그래? 알았어.
옆에 대기하고 있어야지 어떻게 또 묵을 수가 있어.
배가 너무 불러요. 고기를 너무 많이 먹어.
갑자기.
가만히 있어.
얼음은?
얼음 여기, 예.
너무 많아. 요구하려고 얼음을 사왔어?
병우 거예요.
아.
빨리 얼음 넣어봐.
난 괜찮아.
잔 수는 맞아?
저기 두 개 더 있는데 안 꺼냈어.
어디 사람이 7명인데 잔이 4잔밖에 없으니까. 아, 이제 또 그런 생활을 하려고 작정을 했구만.
그래서 이만한 거야.
아, 그래서 각자가 있고 공동이 있고 뭐 있는 거야?
네네네.
텐트 이런 건 공동으로 샀고.
어?
예. 한두 번 말이 많아. <laughs> 지내 됐어?
응.
오, 막힌다. 한참 지나려나?
원래 술을 넣어야 되는데 술 무알콜이야.
사기 모히또.
뭐 알코올이야?
어차피 술 먹는 사람도 없는데.
진짜?
신경 써. 미리미리 관리해야지.
와, 이거 좋다.
빠지면 속수무책이야.
이거 봐, 보자, 봐.
이거
이것도 없던 거.
편하게.
병원 가면.
저희가 이런 성장 환경 속에서 자라났.
네. 여기다 다 채를 쳐야 되거든.
다시 날씨가 좋아갖고 진아도 자고 가고 싶어.
<laughs> 탔다. 친구 오지 말라고 해. 아직 출발 안 했으면.
이게 없어.
케이크로 된 거.